최고난도 칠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세요. 보시면 뭐에 대한 얘기야? 대소관계에 대한 얘기죠. 자, 대소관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대소관계. 대소관계는 두 가지 차원에서 보시면 돼요. 첫 번째, 일반적인 경우. 일반적 경우. 됐어요? 자, 일반적 경우는 내가 A와 B의 대소관계를 알아보고 싶어. 그럼 대부분 뭐 써요? 빼죠. A 빼기 B를 해. 빼갖고 영보다 크면 누가 더 크겠어? 당연히 이거는 A가 더 크겠네, B보다. 됐어요? 또는 나눠. 나눠갖고 얘가 일보다 크냐 작으냐? 일보다 크다. 그럼 당연히 누가 더 커? A가 더 큰 거야. 됐어, 안 됐어? 그러니까 빼기나 나누기를 갖고 뭐 하는 거야? 빼기일 때는 영으로 비교하고 나누기일 때 일로 다 비교하는 거야. 됐죠? 근데 내가 만약에 지수나 로그에서 쓴다. 그럼 당연히 이제 이 번으로 가볼게요. 여기서 대소관계 여기서 잘 내니까 지수 로그에서 당연히 일 번도 쓸 수 있어요. 그거 외에 특수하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자, 밑이나 지수 같은 경우 지수를 같게 만드는 경우, 두 번째, 자, 상용 로그를 이용하는 거야. 상용 로그를 이용해. 자, 세 번째, 그래프를 이용하죠. 진짜 어려운 건 이 그래프 이용하는 거야. 난이도 있는 문제 엄청나게 잘 내죠. 자, 그럼 이 문제 뭐야? A와 B와 C를 뭐하래? 비교하라고는 했어요. 됐죠? 그럼 얘가 지금 꼴 보세요. 꼴 보면 빼기 돼? 뺄 수도 없어. 나누기 돼요? 여러분들 지수야. 지수에서 여러분들 여기 요거 나누기를 내가 쓴다면 나누기가 되려면 둘 중에 하나는 같아야 되는 거야. 같지도 않아. 그러니까 일단 이쪽에는 물 건너 간 거야. 그러면 지수 로그 입장에서의 크기 비교하는 거 보세요. 밑, 밑지수 같게 만들 수 있어서 지금 보세요. 오, 이십육, 루트 이십육에 여긴 또 얼마야? 삼이야. 틀려. 지수도 다 틀려. 얘도 안 돼. 상용 로그 외워야 되는데 십삼을 외워, 외웠으면 좋은데 이거 외웠어요? 안 되죠. 상용 로그는 상용 로그 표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외워갖고 쓰는 거야. 얘도 안 돼. 그래프? 함수값이 다 같아 틀려. 다 틀려. 얘도 안 되겠죠.
그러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대소 관계가 안 통한다는 얘기는 얘는 진짜 기가 막히게 맞춰놨어요. 따질 수 있게끔 맞춰놓은 거야. 그죠? 그 맞춰놓았다는 얘기는 뭐겠어? 대개 여러분들 근처값으로 가는 거야. 근처값. 왜? 구분할 수 있는 근처값이 명확하게 선이 그어졌다는 얘기야. 그럼 가볼까요? 자, 오의 A는 얘 써보세요. 루트 오십 얼마야? 사, 오십이가 되네요. 자, 루트 얼마? 이십육의 B는 얘는 루트 얼마? 오십이죠. 삼의 C에 얘는 넣어볼게요. 얘 삼의 루트 얼마? 팔로 들어가죠. 이는 그러니까 얘는 얼마? 삼의 루트 사십팔이야. 됐죠? 자, 이제 똑같게 만들자. 이 오십이, 오십, 사십팔이 어, 근처, 비슷, 이거잖아요. 선을 그을 수 있는 값이잖아요. 그죠? 똑같게 만들자. 제곱해 보세요. 이십오의 A승은 얼마다? 오십이다. 얘는 이십육의 B승은 얼마다? 오십이다. 얘는 삼승 해보세요. 삼승. 이십칠의 뭐야? C승은 얼마? 오, 사십팔이다. 뭔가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. 또 얘도 크기 비교가 돼야 안 돼? 되죠. 되죠. 뭐 세 개 따지기 힘든 두 개에서 따져. 얘 따져보세요. 오십이하고 오십하고 누가 커? 오십이가 크네. 그럼 이십오의 A승이 이십육의 B승보다 커야 돼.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. 이쪽이 더 크려면 얘가 더 커야 되겠지, 얘보다. 그래서 여기서 A가 B보다 크고. 얘도 비교해 볼까요? 오십이 더 커요? 사십팔이 더 커? 오십이 더 크죠. 이십육의 B승이 뭐보다 커야 돼? 이십칠의 C승보다 커야 되겠죠. 그럼 얘는 누가 더 커? B가 C보다 커야지 이게 성립하겠죠. B가 C보다 크다. 됐죠? 그래서 크기는 A, B, C가 되겠네. 요 순서대로 되겠네. 답은 몇 번? 일 번이다. 아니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이쪽 차원에서 쳐다봤어. 이쪽 차원에서 쳐다봐도 안 되고 여기 차원에서 쳐다봐도 안 되니까 이제 그죠? 최고난도 입장 문제가 돼버린 거예요. 그럴 때 만약에 지수나 로그 차원에 이쪽으로 간다. 얘는 정확한 거야. 정확하게 갈 수 있는 거지만 여기서는 뭐다? 대충값, 즉 근처, 근처를 이용해서 푼 거야.
됐어, 안 됐어? 이거 근처잖아요. 그죠? 어, 당연히 오십이와 오십이면 얘가 크고 이렇게 큰 거죠. 하지만 이쪽으로 만약에 계산한다면 정확하게 얼마다 얼마다 선까지 그을 수 있었던 거야. 자, 어쨌든 간에 요런 형태, 요게 요것도 적용 안 되고 요것도 적용 안 되면 뭐다? 딱 거의 맞춰놨다는 얘기야. 요렇게 요렇게 따질 수 있게끔 있죠. 상식으로 따질 수 있게끔 기가 막히게 이십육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여기 오십이, 오십 요로처럼 다 맞춰놨다고 보시면 돼요.